대한민국 청와대 내부의 공기마저 일순간 얼어붙은 듯한 압도적인 정적 속에서 단 3분간 진행된 짧은 수여 행사는 한국 대중문화의 역사를 통째로 뒤흔드는 결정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강렬한 예감 속에 시작되었습니다. 그 역사의 중심에는 트로트와 발라드라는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전 세대로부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장민호와 그의 K컬처 최정점이라는 전례 없는 표현을 직접 사용하여 그의 문화적 위상을 격상시킨 이재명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당초 지극히 이례적으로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돌연 직전에 언론에 갑작스럽게 공개되었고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과 아시아 전역은 일제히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팬덤, 정치권, 음악계는 물론이고 해외 주요 언론까지 일제히 이 소식에 집중했으며 단순한 시상식이나 훈장 수여가 아니라 문화 권력의 재편을 알리는 중대한 신호탄이라는 해석이 봇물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 짧은 찰나의 순간 단호하면서도 선언적인 어조로 이렇게 밝혔습니다. 장민호 씨, 바로 당신이 K컬처의 최정점입니다. 대한민국은 당신의 문화적 기여를 공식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인정합니다. 이 말 한마디가 청와대 본관 홀에 울려 퍼지던 순간 현장은 숨막히는 정적에 완전히 잠겼습니다. 20여 년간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와 같은 선언적인 국가 최고 지도자의 발언에 현장의 모든 관계자와 기자들은 충격과 놀라움 속에서 얼어붙었고 정작 장민호 본인은 놀라움 속에서 말을 잇지 못한 채 조용히 호흡을 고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왜 하필 장민호였는가에 대한 분석은 사건 직후부터 마치 봇물 터지듯 빠르게 이어졌습니다. 음악계와 문화평론계 전반에서는 장민호가 세대 간 문화의 간극을 효과적으로 메운다는 상징성, 아시아 전역을 중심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그의 콘서트와 공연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의 전통적 감성과 현대적 감성을 가장 자연스럽게 결합해낸 그의 독보적인 음악적 정체성 등을 이유로 국가 문화 전략의 대표 아이콘으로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가 흘러나왔습니다. 더 나아가 이 단 3분의 순간이 최소 3개월 전부터 국가 차원의 M 프로젝트라는 문화 전략 속에서 극도로 치밀하게 준비된 결과라는 이야기가 내부 소식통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이는 한국 문화의 정체성과 지속 가능한 미래를 대표할 국가급 상징 인물을 선정하는 비밀 프로젝트였으며 세대 통합성, 팬덤의 안정성, 그리고 문화 정체성의 균형을 모두 완벽하게 충족시킨 인물이 바로 장민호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팬덤은 충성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어 기존 아이돌 중심의 K컬처 팬덤과는 다른 새로운 시장과 안정적인 문화 소비 구조를 제시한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청와대의 발표 소식은 곧바로 해외에서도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의 주요 지상파 방송은 이 소식을 긴급 속보로 전했으며 중국 최대 소셜미디어인 웨이보에서는 관련 해시태그가 수억 뷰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동남아시아 전역에서는 그의 음악과 관련된 콘텐츠 소비가 급증하고 팬덤 가입이 러시를 이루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싱가포르의 유력지인 스트레이트 타임스는 한국은 아이돌 중심의 일방적인 구조를 넘어 이제 보다 넓은 문화 정체성 중심의 K컬처 공시대를 공식적으로 천명하고 그 기준을 제시했다고 평가하며 이번 사건의 역사적 의미를 조명했습니다. 장민호는 수여식 직후 긴장감 속에서 제가 이토록 무거운 무게를 감당할 자격이 있는지 솔직히 두려웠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면 제가 최선을 다해 그 역할을 수행하겠다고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고, 그의 이 담백한 발언마저도 대중들에게 거대한 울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국내 기획사와 방송계는 극도의 긴장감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전통성, 깊은 감성, 그리고 서사 중심의 문화 트렌드가 다시금 한국 콘텐츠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강력하게 점쳐졌고, 이미 장민호를 중심으로 한 대형 국가 프로젝트가 비공식적으로 논의되고 있다는 소문이 업계 전반에 파다하게 들려왔습니다. 아시아 전체가 술렁이는 진짜 이유는 단순한 가수 한 명의 인기가 폭발했다는 문제를 넘어 이제 한국 문화의 얼굴과 정체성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그동안 아이돌 중심으로 굴러가던 K컬처의 흐름이 이제는 전통적 감성과 중장년층 팬덤, 그리고 아시아 투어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융합 모델로 확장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청와대에서 울린 단 3분의 정적은 하나의 끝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새로운 기준점이 재설정되고 앞으로의 20년 문화 지도가 장민호라는 상징적 이름 아래에 새롭게 쓰이기 시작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청와대를 가득 채웠던 그 짧은 침묵은 단순한 정적이 아닌 K컬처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거대한 서막의 울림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자 장민호의 공식 일정을 넘어선 문화적 파급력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각 방송사는 경쟁적으로 장민호의 과거 공연 영상과 심층 인터뷰를 재조명하며 그를 세대 통합형 아티스트의 대표 주자로 소개했고, 국내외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그의 모든 음원이 갑작스러운 조회수 폭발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일본, 대만, 태국 등 아시아 각지에서 장민호 콘서트의 해외 투어 문의가 쇄도했고, 일부 지역에서는 팬클럽 조직이 공식 단체로 등록되어 현지 문화센터와의 협업 프로젝트까지 추진되는 등 전례 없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문화예술계 내부에서는 장민호 현상이 단순한 일시적인 팬덤 붐을 넘어 한국 문화 산업의 구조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심도 깊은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이 K컬처가 글로벌 시장에서 단순한 트렌드 수출을 넘어 문화 정체성 자체를 전달하는 전략으로 재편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음악 관계자들은 이미 장민호 모델을 중심으로 한 중장년층 팬덤 강화, 세대별 콘텐츠 맞춤화, 그리고 해외 투어와 디지털 콘텐츠 연계 전략을 논의 중이라는 이야기를 흘리기 시작하며 산업 전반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이 파장은 결코 심상치 않았습니다. 일부 국회의원들은 이번 사건을 문화 강국의 정체성을 공식화한 역사적 순간이라고 평가하며 문화 정책 예산 확대를 강하게 주장했고, 다른 한편에서는 장민호와 연관된 문화 프로젝트를 아예 국가 전략에 포함시키는 방안까지 검토되는 실정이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청와대는 비공식 채널을 통해 장민호에게 직접 문화 자문 역할을 제안하는 등 그에게 부여된 국가급 문화 아이콘이라는 지위를 구체적인 국가 계획으로 연결하려는 움직임을 가시화했습니다. 한편 장민호 개인은 이러한 예상치 못한 관심과 갑작스러운 무게감에 혼란스러워하면서도 자신의 음악과 팬덤을 넘어선 사회적 의미를 점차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제가 받은 사랑과 국민의 신뢰가 단순히 개인의 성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가 공유할 수 있는 문화적 연결고리를 만들어가는 일이라 생각한다고 밝히며 자신에게 부여된 새로운 국가적 역할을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부터 장민호라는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 K컬처 영의 새로운 상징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트로트와 발라드, 전통과 현대, 국내와 아시아라는 모든 경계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그의 음악은 새로운 세대와 기존 세대, 글로벌 팬과 국내 팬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문화적 통합의 표상이 되었습니다. 청와대에서 단 3분간 울린 그 순간의 정적은 이제 전 세계 문화계에 걸쳐 길고 깊은 울림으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한국의 문화 지도는 이미 조용히 그러나 결정적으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장민호를 중심으로 한 국가 문화 프로젝트는 이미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기획사와 문화부, 방송사 관계자들은 비공식 회의를 통해 장민호의 음악과 이미지를 활용한 다층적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감성과 전통적 정서를 활용해 세대 간의 공감대를 폭넓게 넓히고 동시에 아시아 전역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투어와 디지털 콘텐츠 연계 전략을 구체화하며 K컬처 영의 새로운 모델을 정립했습니다. 해외 팬덤의 폭발적이고 자발적인 반응은 이러한 국가적 움직임을 더욱 가속화시켰습니다. 일본과 중국, 태국, 베트남 등에서는 현지 팬클럽과 협력하여 문화 교류 행사와 라이브 스트리밍 이벤트가 기획되었고 SNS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장민호의 음악과 관련된 해시태그가 연일 트렌드를 장악하는 현상이 지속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이러한 국가적, 문화적 움직임 속에서 개인적인 고민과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깊은 성찰을 했습니다. 그는 팬미팅과 미디어를 통해 제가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에서 끝나지 않고 한국 문화를 이어주는 문화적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하는 중요한 위치에 서게 된 것 같다. 무겁지만 최선을 다해 그 역할을 해보겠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담백한 말투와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과 국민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이전의 단순한 인기 가수 이미지와는 차원이 다른 국가적 상징으로서의 존재감을 확립하게 만들었습니다. 음악계 전반에서도 장민호 중심의 흐름 변화가 뚜렷해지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멘토십과 인간적인 서사가 새로운 콘텐츠 제작의 핵심 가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장민호에게 부여된 K컬처 최정점이라는 공식적인 지위는 한국 음악계를 뒤흔드는 구조적 대변화의 서막이었습니다. 아이돌 중심의 K-팝 시스템이 수십 년간 주도해왔던 한국 문화의 얼굴이 장민호라는 세대 통합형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전통 감성 중장년 팬덤 그리고 아시아 투어 기반의 새로운 모델로 확장되기 시작했다는 것은 단순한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넘어섭니다. 이는 문화 콘텐츠의 다양성과 지속 가능한 성장이라는 국가적 과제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한 것입니다. 음악계 전반은 이 변화의 물결을 가장 먼저 감지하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기획사와 제작자들은 더 이상 아이돌 그룹의 획일적인 모델에만 의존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달았으며 장민호 모델을 중심으로 한 세대별 콘텐츠 맞춤화 전략을 서둘러 구축했습니다. 중장년층 팬덤의 충성도와 강력한 구매력이 공식적으로 국가 자산으로 인정받음에 따라 이들을 타깃으로 하는 고품격 공연 콘텐츠와 디지털 스트리밍 연계 상품 개발에 대한 투자가 급증했습니다. 이는 전통적 감성을 담은 음악의 가치를 재평가하고 트로트, 발라드, 포크 등 서사가 있는 음악에 대한 산업적 관심과 투자를 집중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편 장민호의 성공 사례는 신예 아티스트들의 데뷔 전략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퍼포먼스나 외모 경쟁을 넘어 자신만의 확고한 음악적 정체성과 세대를 아우르는 소통 능력을 갖추는 것이 성공의 핵심 요소로 부각된 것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파장은 더욱 구체화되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적 감성과 전통적 정서가 아시아 문화권에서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한다는 사실이 공식화되면서 일본, 중국, 태국, 베트남 등 각국의 현지 문화센터와 협력하여 문화 교류 행사와 라이브 스트리밍 이벤트가 기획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콘서트 수익을 넘어 한국 문화의 정체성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소프트 외교의 새로운 경로를 개척한 것입니다. 장민호의 음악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아시아인의 보편적인 정서인 가족, 사랑, 삶의 애환을 건드린다는 평가가 이어지면서 K컬처의 글로벌 확산이 아이돌 팝 음악이라는 특정 장르를 넘어 문화적 근원을 공유하는 영역으로 넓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정치권과 문화부의 움직임은 이 사건이 단순한 문화 현상을 넘어 국가 정책의 우선순위를 바꿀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에게 문화 자문 역할을 제안하며 그의 지위를 구체적인 국가 계획으로 연결하려는 시도는 문화 강국의 정체성을 공식화하고 문화 정책 예산을 확대하는 논리적 근거로 활용되었습니다. 장민호와 연관된 문화 프로젝트를 국가 전략에 포함시키는 방안이 검토된 것은 그의 문화적 영향력이 경제, 외교, 안보 등 국가의 주요 정책 영역에까지 미칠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문화가 산업과 외교의 핵심 동력임을 재확인하는 중요한 정치적 선언이었습니다. 장민호 개인에게 부여된 국가적 상징으로서의 지위는 그를 단순한 연예인 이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인터뷰와 팬미팅에서 제가 받은 사랑과 신뢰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가 공유할 문화적 연결고리를 만들어가는 일이라 생각한다며 겸허하지만 확고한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담백한 말투와 진심 어린 태도는 국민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이전의 인기 가수 이미지와는 차원이 다른 국가적 상징으로서의 존재감을 확립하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라는 이름은 이제 세대와 국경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문화적 통합의 표상이자 K컬처 2.0의 명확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청와대에서 단 3분간 울린 그 정적은 한국 문화의 기준점을 재설정하고 앞으로의 20년이 장민호라는 이름 아래에 새롭게 쓰일 것임을 예고하는 거대한 시대적 서막이었습니다. 정치권의 반응은 더욱 즉각적이고 구체적이었습니다. 대통령의 K컬처 최정점 선언 이후 장민호와 관련된 문화 프로젝트는 사실상 국가 전략급 의제로 격상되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청와대 비서실은 비공식적으로 장민호에게 국가문화자문위원 역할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감각과 대중적 영향력을 활용하여 향후 국가 브랜드 및 문화 외교 콘텐츠 개발에 직접 참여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또한 일부 국회의원들은 별표 별표 장민호 특별법, 가칭, 별표 별표를 발의하여 전통문화 계승과 세대 통합을 위한 음악 산업 지원 예산을 대폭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정치권의 움직임은 장민호의 개인적 성공을 넘어 문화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강화하려는 국가적 의지의 반영으로 해석됩니다.
장민호를 중심으로 한 문화 전략은 한국이 소프트 파워를 통해 글로벌 리더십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축이 될 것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 개인의 무게와 책임감. 엄청난 파장의 중심에 선 장민호 개인은 자신에게 부여된 별표 별표 국가적 상징 별표 별표이라는 무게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제가 가진 목소리와 무대가 단순히 저 개인의 것이 아니라 세대와 국경을 잇는 문화적 연결고리가 될 수 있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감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장민호의 기존 활동 외에도 공익적 성격의 문화 캠페인 및 공공기관과의 협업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이 주는 위로와 긍정의 메시지를 활용하여 사회적 약자를 위한 힐링 콘텐츠나 문화 소외 지역을 위한 찾아가는 공연 등을 기획하는 등 선한 영향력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와대의 3분 선언은 장민호의 남은 20년 음악 인생을 별표 별표 개인의 성공을 넘어 문화 역사의 완성 별표 별표이라는 차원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이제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K컬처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살아있는 문화적 표상이 되었습니다. 청와대를 가득 채웠던 그 짧은 침묵은 이제 전 세계 문화계의 길고 깊은 울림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